안녕하세요, 류딩입니다. 제가 오늘 드디어 웸블리를 가는 날인데요. 12시 51분이에요. 저녁 6시 비행기라 슬슬 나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 정말 현실감 없는 거 아시나요? 내가 진짜 보러 가는 건가? 진짜, 진짜 유럽을 가는 건가? 싶기도 하고 진짜 현실감이 없는 것 같아요. 현실감이 없어요. 내가 진짜 웸블리를? 이러면서 벌써부터 가슴이 두근두근 설레기 시작하네요. 아무튼 준비를 다 했으니까 이제 짐을 챙겨서 얼른 나가보도록 할게요. 유심, 유심. 네, 감사합니다. 네, 신한은행이 바로 옆에 있어요. 유로! 처음으로 유로를 써보는데 이제 체크인? 수화물 맡기러 가볼게요. 롯데 면세점에서 뭘 샀냐면 이번에 롯데 면세점 단독으로 프리카 액세서리 매장에 들어왔어요. 프리카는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자주 착용하는 액세서리 가게예요. 러셀 때 윤기 오빠가 슈가라고 이니셜 반지를 끼고 나온데도 프리카고, 윤기 오빠 고래 팔찌도 되게 유명한데 그 프리카 고래 팔찌를 제가 면세에서 샀답니다. 저도 액세서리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답니다. 짜잔! 면세품 받고 이제 탑승동으로 이동합니다. 지금 시간 4시 12분이고요. 탑승까지 아직 한 2시간? 1시간? 1시간 반? 엄청 많이 남았어요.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어. 열심히 편집하려고 노트북을 가져왔어요.
출국하기 전에 제 노란 머리였잖아요. 염색을 하려고 되게 빌리 아일리시 블루 컬러에 되게 꽂혀가지고 blue로 해달라고 했었는데 blue랑 아마 ash랑 섞었을 거예요. 근데 blue보다 ash가 더 잘 먹어가지고 지금 거의 ash gray? Ash gray로 해주셨는데 전에 머릿결이 너무 상해서 거의 지금 ash 카키가 돼가고 있어요. 카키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거. 근데 짐이 너무 많은 것 같아. 네. 아, 주겠죠? 드디어 의자에서 탈출했다. 너무 힘들다. 저는 서 있는 거랑 앉아 있는 거 둘 중에 택하라면 저는 서 있는 걸 택하겠어요. 진짜 앉아 있는 거는 허리가 못 버텨요. 좀 이따가 지금 런던 히드로까지 11시간 비행해야 되는데 <laughs> 심히 걱정이 됩니다. 심히 걱정이. 아, 진짜 어떡해. 어떻게 앉아있어. 4시간 비행해도 지금 허리가 너무 아픈데. 나도 비행기 누워서 갈래. 진짜. 아, 너무 힘들어. 우선 제가 transfer까지 갈아타고 전화통화하느라 그냥 쭉 걸었는데 여기가 지금 어딘지 모르겠어요. 우선 화장실에 가야 되는데, 화장실이 보인다. 우선 화장실에 가서 지금 화장을 조금 지우고, 왜냐면 런던까지 가는 비행기가 11시간이기 때문에 화장을 지우고 그다음에 우선은 화장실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짐을 다 찾고 너무 힘들어. 진짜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요. 아, 진짜. 우선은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전 밖으로 나왔는데 진짜 멍청한 게 어제 씻는다고 화장실 들어가서 렌즈랑 클렌징을 거기다 두고 온 거야, 바보같이. 아, 진짜 그래, 이런 멍청이가 다 어딨어. 제가 나와서 화장실 가서 화장을 하다 보니까 파우치가 없는 거. 설마 했더니 진짜 설마 사람 다 파우치 진짜 거기다 두고 온 것 같아. 어떡해. 아, 진짜 세상 멍청이 진짜. 아, 열심히 공병에다 담아갖고 왔는데 기껏 경유지에다 놓고 와가지고. 아, 집에 갈래. 우선 얼른 준비를 하고 공항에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을 무사히 잘 타고 숙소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웸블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너무 힘들었어. 저는 숙소 가서 짐을 풀게요. 너무 힘들다. 진짜 너무 힘들다. 저는 웸블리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와! 에어비앤비를 써서 호스트분과 이런저런 얘기도 나누고 침대 세팅도 다 해주시고 방 안내도 다 해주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시간이 남아서 영상을 찍어요. 우선 지금 제가 너무 피곤해서 조금 쉬었다가 렌즈를 받으러 갈 예정이고 그다음에 저녁에 시간 되면 굿즈를 사러 갈 예정입니다. 이번에 굿즈가 또 다르잖아요. 제가 푸포를 전 멤버 다 살 순 없고 지민 오빠 위주로 조금 살까 합니다. 저는 우선 밥을 먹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저 너무 힘들어요. 하루가 왜 이렇게 긴지 모르겠어. 우선은 지금 웸블리 스타디움에 왔어요. 굿즈를 사고 웸블리 돌아보고 한번 보려고요. 내일 어떻게 되는지. 아, 미쳤어. 랩핑되어 있어, 이렇게. 미쳤다, 미쳤다. 와, 웸블리 진짜 미쳤다. 웸블리 어떡해요? 진짜 대박이다. 굿즈들에 와 있는데 사람이 진짜 없어요. 대박.
저는 우선 푸포랑 뭐 살 게 없는데? 이런 얼빡 푸포랑 얼빡, 그다음에 작은 미니 flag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 우와! 대박 대박. 넘나 설레는 것. 너는 내 삶에 다시 뜬 햇빛. 우와 대박. 실화? 저 너무 예쁘다. 자, 좋니? 그래서 그냥 걷고 있다가 여기 되게 판매하는 부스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정국 오빠 푸포를 또 얻었답니다. 여긴 진짜 딱 그 자리에 있는 게 아니라 굿즈 판매 부스가 되게 여러 군데 있어요. 곳곳에. 그래가지고 품절돼도 다른 곳에 있으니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시스템이. 그래서 결국 두 개를 get했답니다. 맛있겠다. 이제 밥을 먹고 숙소에 갑니다. 그 피곤. 이제 숙소 와서 얼른 씻고, 그리고 그 윤기 오빠 프리카 팔찌랑 푸포를 조금 풀어볼게요. 그러면 숙소로 얼른 빨리 가봅시다. 이제 조금 unboxing 아닌 unboxing을 해볼 거예요. 짜잔! Speak Yourself 한정 프리미엄 photo를 또 따로 나와서 구매를 했답니다. 두 개만 구매하기 아쉬워서 미니 flag를 구입했답니다. 되게 귀여워요. 되게 조그매서 진짜 이런 책상에다가 두면 진짜 귀여워요.
윤기 오빠의 프리카 팔찌를 제가 구매했답니다. 아, 들어갔어. 이게 호팔찌고 이게 프리카 팔찌예요. 입니다. 일본에 이어 영국에서도 제가 렌즈를 구매하다니 진짜 쩔지 않아요? 저는 이제 씻고 잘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아마 8시가 거의 넘어가는데 해가 중천이에요. 해가 중천. 진짜 누가 보면 5시인 줄 알겠어. 얼른 씻고 얼른 누워서 잘래. 너무 힘들어. 그럼 저는 씻으러 가보겠습니다. 내일 공연이 기대되네요. 안녕!